안녕하세요, 마음이 여러분, 예서입니다. 오늘은 뭔가 정리된 정보나 어떤 메시지를 전하기 위한 영상은 아니에요. 그냥 제가 유튜브 하면서 늘 했던 생각, 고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최대한 많은 분들이 내 영상을 봐주길 바라잖아요. 저도 그래요. 당연히 제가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서 만든 거니까. 그리고 내 이야기니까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봐주고 공감해주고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연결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콘텐츠의 특성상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마음이 되게 힘들고 우울할 때 많이 찾으시거든요. 그래서 한편으로는 누군가 내 영상을 보고 있고 그거에 공감한다는 것 자체가 마음이 되게 아플 때가 있어요. 그냥 저도 제가 어떤 심정으로 이 영상들을 올리는지 스스로 알잖아요. 근데 그거에 막 공감이 된다고 하시니까 아, 그럼 이 사람은 또 얼마나 힘들까. 이게 공감이 된다는 거는 나랑 마음 상태가 비슷하다는 건데 같은 감정 에너지를 어쨌든 느끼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한편으로는 많이 봐줬으면 좋겠다 싶다가도 아, 진짜 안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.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한 1, 2년 전에 이웃분들하고도 이런 이야기를 좀 나눴던 것 같아요. 항상 이거를 생각하면 마음이 되게 이상하고 복잡해져가지고 차라리 영상을 많이 안 봐도 되니까 좀 아픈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다 고 생각을 해요. 이 마음이 어떻게 보면 되게 이중적이고 되게 저한테는 혼란스러운 마음인데 그러면서도 오히려 이런 복잡함이 저의 솔직한 심정이다 싶어요. 제 채널은 저한테 너무너무 소중하지만 애초에 어떤 위로, 공감이 필요하지 않은 세상이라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의 결론은 이 저의 채널이 여러분들이 쉬어가는 어떤 휴게소 같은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장시간 운전해서 되게 피곤할 때 잠시 눈을 붙이거나 아니면 허기를 채우는 맛있는 음식 하나를 먹고 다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곳. 종착지도 아니고 목적지도 아닌 그 중간 어디쯤에 있는 편안한 쉼터 같은? 그래서 꼭 이 채널에 어떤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그냥 언젠가 사람들이 이렇게 기억해줬으면 좋겠어요. 아, 저기 진짜 편했었는데, 아, 저런 공간이 있었는데 정도? 그리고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. 마음이 힘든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이 공간이 아예 필요하지 않은 공간이 되면 어떨까?
이 채널이 아무 의미가 없는 채널이 되면 어떨까? 정말 그게 가능하다면 이 채널은 사라지기 위해서 존재하는 채널이다 라는 생각? 다 같이 이해하고 공감하고 또 위로해서 다들 잘 극복해 나가고 결국에는 소멸하는 <laughs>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되게 제 나름대로는 철학적인 <laughs> 생각입니다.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채널을 그만두겠다거나 난 이 채널을 안 하고 싶다라는 건 아니고 그냥 그만큼 다들 아프지 말고 힘들지 말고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고요. 어찌됐든 저는 아직 저를 위해서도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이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언제나 여기서 <laughs> 꿋꿋하게 영상을 만들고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다양한 이야기들을 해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앞으로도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네, 뭔가 부끄럽기도 하고 오늘 이상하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이거를 찍으면서 되게 울컥해요. 저도 몰랐는데 제가 여기에 대해서 되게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. 아, 보면 안 되는데 사람들이. 근데 난 내 영상 봐줬으면 좋겠는데? 봐야 되는데? 안 되는데? 봐야 되는데? 이런 식으로 되게 저의 스스로의 채널과 자아에 대한 그런 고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털어놔서 속이 후련하고요. 그럼 다음 <laughs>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